탈퇴 루머까지 있었던 베이비몬스터의 아현이 결국 공식 복귀 소식을 알리며 오는 사월 발매되는 첫 미니 앨범부터 베이비몬스터는 칠 인조 완전체로 활동을 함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이의 제니로 불리며 베이비몬스터의 핵심 멤버로 일찌감치 주목받아왔던 아현은 안타깝게도 데뷔를 코앞에 둔 직전 건강상의 문제로 동반 데뷔가 무산된 바 있었는데요. 결국 아현을 제외한 여섯 명의 멤버로 지난해 데뷔를 진행한 베이비몬스터는 데뷔곡 batter Up을 발표하며 뮤직비디오 기준 유튜브 조회수 이억 회를 돌파하는 등 유의미한 성과를 거둔 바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이비몬스터의 멤버로서 가장 주목받았던 아현이 갑작스럽게 팀 합류가 불발되자 이후 이에 대한 다양한 루머가 돌기도 했었는데요. 아현의 데뷔 무산과 관련된 루머 중 첫 번째는 와이지의 의도적인 플랜이라는 것입니다. 블랙핑크가 와이지의 간판으로 활동하던 시절 의외로 멤버들의 개별 활동이 부족했다는 지적이 적지는 않았었는데요. 와이지 역시 이에 대해 충분히 고민했고 향후 베이비몬스터 멤버들의 솔로 활동을 적극적으로 가져가기 위해서는 상대적으로 지나치게 주목받고 있었던 아현에 대한 관심을 다른 멤버들에게 분산시키기 위해 의도적으로 아현의 데뷔 시기만 늦췄다는 것인데 그리 설득력이 높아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아현의 성형에 관한 issue인데요. 아현이 데뷔를 앞두고 코 성형을 받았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 재수술을 하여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인데 이 부분은 아현의 복귀 이후 네티즌 수사대들의 추적을 통해 진실 여부가 밝혀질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트러블로 인한 탈퇴 소식입니다. 베이비몬스터는 데뷔곡 batter Up을 포함해 이미 여덟 곡 정도의 작업을 마쳤는데 이에 대한 팀의 로드맵이나 방향성과 관련해 아현이 불만을 표해왔고 결국 회사와 트러블이 생겼다는 것인데요. 뛰어난 재능은 인정받았지만 아직 데뷔도 안 한 연습생 신분으로 과연 그 정도의 의견 표출이 가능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아현에 관한 네 번째 루머는 타 엔터로의 이적인데요. 이는 세 번째 이유의 연장선으로 볼 수도 있는데 결국 베이비몬스터의 방향성에 불만을 가졌던 아현이 타 엔터로 이적했다는 것인데요. 이에 관해서는 특정 엔터사가 거론되거나 와이지 측에 위약금을 지불하고 이미 이적이 완료됐다는 소문과 화제의 걸그룹 피프티피프티 이 기 멤버로 들어갈 것이라는 루머까지 있었는데요. 결국 모든 루머는 루머인 채로 아현은 얼마 후 베이비몬스터로 합류해 팬들에게 완전체로 선보여질 것이라고 합니다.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는 공식 블로그를 통해 와이지 Surprise Announcement 영상에서 건강을 회복한 아현이 베이비몬스터에 복귀한다고 알리며 아현의 복귀 소식을 공식화했는데요. 다행히 아현이가 건강을 완벽하게 회복했고 오늘부터 와이지에 다시 나와 앨범에 들어갈 곡들을 녹음하는 중이다. 여러분들에게 정말 이 기쁜 소식을 빨리 전달드리고 싶어 인사드리게 됐다라며 그동안 다양한 루머를 만들어내기도 했던 아현에 대한 현재의 입장을 깔끔하게 정리해버렸습니다.
와이지는 최근 대표 걸그룹 블랙핑크와의 그룹 활동 재계약에는 성공했으나 멤버들의 개별 활동 계약은 불발돼 새로운 동력이 절실한 상황인데요. 블랙핑크의 빈자리를 메우기 위해 와이지가 야심차게 준비해온 베이비몬스터는 마침내 지난해 십일월에 데뷔했지만 핵심 멤버로 주목받던 아현이 건강상 이유로 데뷔 직전 빠지면서 다양한 루머가 돌기도 하는 등 아직까지 충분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지는 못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와이지의 현재 상황을 반영하는 듯 지난해 오월 말까지만 하더라도 구만 칠천 원이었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는 최근 사만 원 중반까지 떨어져 반토막이 난 가운데 와이지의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가 이백억 원을 투입해 자사주를 매입하는 등 전사적으로 꽤나 분주한 모습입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이에 대해 올해 아티스트의 다양한 활동 및 글로벌 마켓 공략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해 지속적인 주주가치를 제고할 것이다. 이번 양현석 총괄 프로듀서의 자사주 매입이 이러한 의지와 노력의 시작이다라고 입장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와이지는 그동안 열 명 내외였던 와이지 내부 프로듀서진을 사오십 명까지 보강하며 이전보다 훨씬 속도감 있는 음악 작업을 진행해 보다 많은 앨범들과 완성도 높은 음악으로 팬들에게 보답할 것이라고 하는 등 대대적인 변화를 통해 현재의 상황을 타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간판 걸그룹 블랙핑크와의 시한부 재계약, 이미 유명무실해진 빅뱅과의 관계, 데뷔 후 아직까지 이렇다 할 성과를 보이지 못하고 있는 베이비몬스터 등 현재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상황이 그리 좋아 보이지 않다는 것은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 역시 모두가 공감하는 현실입니다. 과연 아현의 복귀로 인해 완전체로 나타나는 베이비몬스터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구세주가 될 수 있을지 팬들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